맛있다.
어제 내가 들어왔었거든?
이거는 나 먹어봤더라.
그래서 이거 내가 시즌으로 해가지고 이거 하려고 이제 했던 건데 어제 먹었는데 그냥 되게 무난했어. 근데 엄청 산미가 막 심한 것도 아니고 그냥 지금 낮에 즐기기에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어? 제 한 입이다.
이거는 살라미는 아닌 것 같고 프로슈토.
네, 복 많이 받으지.
네, 뭐 안주는 뭐 이러면 되는데 아까 저거는 좀
우와.
아까워요. Say hello 할 수 있어서.
와, 배터리 없다, 카메라에.
기분이 안 좋구만요.
짜자잔.
혼자 있는 것처럼
칠링.
아, 근데 언니 멋지다. 오늘 시험 세 개씩인데 아침에 갔다 온 거예요?
너 오늘 학, 학교
안 들어. <laughs>
아니 근데 아침 운동하면 진짜 그래요, 진짜.
나도 아침 운동하면 진짜 무슨 몸살 난 사람처럼.
그럼 저는 나...
이거 이거 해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
에이에스엠알. 예뻐.
아까 나 계속 말하고 있었는데 그거였어.
딱 공기가 제일 좋은 거죠.
근데 어제 그 뉴스 보니까 영국에서는 지금 백신 엄청 많이 맞고 있는 중이라고.
근데 백신이 안정성이랑 효과성이 안 돼서 영국에서 시위도 엄청 많이 한대.
진짜요? 근데 한 내년 봄, 한 유월 정도까지는 약간 체계가 잡히지 않을까요?
음. 일단 입구에는 제가 좋아하는 곽명주 작가님의 그림을 이렇게 액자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원래 조금 더 푸른 그린 색이었는데 햇빛을 많이 받아서 조금 색이 바랬어요. 네, 보고 있으면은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그림이라서 거의 이 년 넘게 여기 걸어뒀는데도 한, 진짜 하나도 안 질리고 볼 때마다 너무 예뻐요. 이런 포스터 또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꼭 입구로 들어가 봅니다. 저의 애마. 춥거나 덥거나 비 오거나 눈 오거나 바람이 많이 불 때는 타지 않아요. 미세먼지가 많을 때도 타지 않습니다.
음, 작년에 반고흐 뮤지엄 갔다가 마침 그 에드워드 호크니 특별전을 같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포스터를 그때 이렇게 살 때는 사실 막, 아, 진짜 예쁘다 이런 느낌 아니고 그냥 약간 기념으로 사야지 했는데 이거를 한국에 와서 표구를 해가지고 샵에 갔다 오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오시는 분들마다 이 액자는 다들 엄청 탐내는 액자입니다. 드리링. 여기서 이제 비누도 만들고 뭐 이것저것 수업도 하고 되게 많은 걸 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좀 지저분하긴 한데 자주 쓰는 향료들은 바로바로 쓸 수 있도록 여기 이렇게 트레이에 올려놓고 도구들, 냉장고, 달력. 음, 자꾸 떨어지네. 이천이십일 년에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냉장고와 싱크대. 그리고 여기는 후드를 제가 되게 낮게 달아서 비누 작업할 때 이 방진 효과, 방진 효과라고 해, 해도 되나? 아무튼 그 수산화나트륨 증기를 좀 빨리 이렇게 배출할 수 있도록 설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자주 쓰는 비커들. 어, 설거지 안 했네. <laughs> 그리고, 그리고 햇살이 아주 예쁘게 들어오고 있는 메인 테이블입니다. 주로 수업을 여기서 해요. 뭐 이론 수업도 그렇고 뭐 원데이 클래스 같이 조금 간단한 비누 수업들은 대부분 이 테이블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식물들을 제가 화분 키우는 재주가 없어서 원래는 이 고무나무 하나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얘도 사실은 제가 뭐 키우려고 데리고 온 애가 아니고 이 가게 전에 계셨던 사장님이 이제 짐을 빼시면서 이 화분을 두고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약간 <laughs> 처음엔 마지못해 키웠는데 너무 잘 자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애정도 가고 예뻐서 이렇게 분갈이도 해줬습니다. 근데 분갈이 하고 나서 애들이 너무 시들시들한데 이거 왜 이런지 아시는 분 계시나요? 뭐 최근에 입양한 노랑 아카시아. 여기 이렇게 꽃망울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나중에 노란색 미모사 같이 생긴 꽃들이 펴요. 과연 꽃 피울 때까지 살아있을 수 있겠지?
그다음에 얘는 이제 마리오소포라 코로키아인데, 얘도 되게 푸릇푸릇하게 잘 자라다가 요 근래 너무 뭐 얘가 시들시들해져가지고 막 찾아봤더니 얘가 은근히 물을 많이 좋아한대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저면 관수로 해서 좀 물을 얘네가 흠뻑 흡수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예쁜 블루스타 고사리. 후. 얘는 분갈이 따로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파는 대로 그대로 가져와서 얘가 이제 팟, 팟 케이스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화분을 넣는 용도로 나온 거예요. 이게 이제 샵에서 샀었는데 어디서 나온, 네덜란드인가? 아무튼 북유럽 쪽에서 나온 건데 얘가 타이백 소재로 방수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을 넣어놔도 이렇게 막 곰팡이가 슬거나 하지 않고 노란색이랑 이 초록색이랑 같이 있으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엄청 잘 쓰고 있어요. 네. 지금 이제 여기는 이제 메인, <laughs> 계속 메인이래. 네, 선반인데, 어, 선반인데 이렇게 이제 수업 때 만들어 볼 수 있는 비누들 샘플들은 위쪽에다가 쫙 진열을 해놨고, 그다음에 판매하는 비누들은 여기 두 칸인데 지금 비누들이 다 빠졌어요. 비누 이제 약간 리뉴얼을 준비하고 있어서 있는 비누들 이제 다 소진하고 나면은 아예 새롭게 조금 브랜딩을 해볼 생각이어서 일단은 있는 것들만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찬가지로 향료들. 비누 만들면은 향료를 정말 많이 써요. 되게 종류도 많이 필요하고, 음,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비누의 주 원료가 되는 베이스 오일들, 그리고 이제 조금 대량으로 사가지고 이렇게 소분해서 쓰고 있습니다. 뭐 이제 뭐 별거 없네요. 네, 이는 이제 플랜스테드 모빌. 얘가 이름이 뭐였지? 근데 얘가 약간 이렇게 굳이 뭐 선풍이나 이런 걸 안 틀어놔도 자연적으로 조금씩 계속 움직여요. 그리고 빛이 들어올 때 이제 얘가 만들어내는 그림자가 너무 예뻐가지고 정말 좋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제 여기 뒤쪽은 좀 <laughs> 비누 보관도 하고 안쪽에는 스탁룸이 따로 있어가지고 여기는 약간 판도라의 상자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안쪽을 공개하기는 좀 그렇고, 이 패브릭은 이제 아르텍에서 나오는 패브릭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이게 뭐 무슨 모양이라고 해야 되지? 약간 아무튼 네, 그런 패턴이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은 디자인, 리비, 아르텍, textile 적혀있죠? 이게 예뻐가지고 굳이 이렇게 오버로크 안 하고 이렇게 살려놨어요. 자, 이 정도면은 네. 이제 곧 새로운 주인을 만나게 될 저의 첫 번째 리가든이었습니다. 차를 들고 <clears throat> 가게 사이즈를 재러 가고 있습니다. 짜잔! 음, <clears throat> 지금 뭐 짐이 이제 다 빠져있는 상태고요. 음, 이쪽으로 나가면은 외부 베란다가 있고 화장실이 있어요. 열어볼까? 저 벽돌들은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음. <clears throat> 화장실은 차마 열어보기가 겁이 납니다. 여기를 열면 음, 창고로 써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도 손을 좀 봐야 되겠네요.